장애인 의약외품 안전사용 정보 라베르플랑뉴대형. 식품의약품안전처 한국의약품안전관리원 제공. 장애인 의약외품 안전사용 정보. 의약외품. 제품명 라베르플랑뉴대형. 분류 생리대. 용량 또는 중량 열두 개 입. 업체명 엘지유니참 주. 주의! 지금부터 안내해드리는 의약외품 정보는 장애인의 이해를 돕기 위해 의약외품의 허가사항 일부를 정리한 내용입니다. 의약외품에 관한 모든 내용을 담고 있지 않기 때문에 자세한 의약외품 정보는 의약품 안전나라에서 꼭 확인하세요. 이 영상은 자막, 음성, 수어로 안내하고 있으며 때때로 음성과 수어의 진행 속도 간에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. 다음 안내사항으로 넘어갈 때마다 알림음이 나오니 시청에 참고 부탁드립니다. 이 제품의 효능은 무엇입니까? 이 제품은 생리혈의 위생 처리에 사용합니다. 이 제품은 어떻게 사용합니까? 일 회 일 매씩 사용합니다. 이 제품의 사용상 주의사항은 무엇입니까? 사용 후 수세식 변기에 버리지 마십시오. 이 제품은 어떻게 보관해야 합니까? 실온에서 보관하십시오. 더욱 자세한 의약외품 정보는 의약품 안전나라에서 확인하세요. 인터넷에 의약품 안전나라를 검색하거나 주소창에 nedrug 점 엠에프디에스 점 지오 점 케이알을 검색하세요. 식품의약품안전처 한국의약품안전관리원 제공.